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번에 읽었던 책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12가지 인생의 법칙, 조던 B. 피터슨 교수가 지은 건데요. 원래 이거를 사게 된 이유는 유튜브에서 어느 날 동영상 하나가 뜨는 거예요. 그게 이 조던 피터슨 교수가 하는 얘기들이 관한 거였는데 참 재밌게 봤었거든요. 말도 참 조리 있게 잘하고 논리적이고 알고 보니 뭐 하버드 전 교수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러다가 뭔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구입을 하고 읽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제목은 좀 쉬운 편으로 돼 있어요. 보면은 교수도 되게 어렵게 풀어내기보다는 약간 대중적으로 맞출 수 있게 그렇게 적었다고 돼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좀 좋아했던 단락은 일단 첫 번째는 어깨를 펴고 똑바로 서라. 이거는 예전에 그 테드 강연에서도 봤었는데 그 어떤 심리학자 분도 그 어떤 자세만으로도 표정만으로도 심리를 되게 자신감 있고 당당하게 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그거랑 좀 비슷했어요. 그분은 뭐 원더우먼처럼 뭐 이렇게 있으면 1분 동안 있으면은 허리에 손을 올리고 이러면 뭐 되게 뭐 자존심이 올라간다 뭐 이런 식이었거든요. 확실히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해요. 그거 보고 바로 따라해봤는데 괜찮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자신을 도와줘야 할 사람처럼 대하라. 이거는 약간 자기를 먼저 생각하라는 건데 다른 사람한테 잘 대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한테도 잘 대하라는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자기 개발이 선행돼야 된다, 그런 내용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당신에게 최고의 모습을 기대하는 사람만 만나라. 이거는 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되도록 만나는 게 좋다, 뭐 요런 식이었습니다. 그게 자기한테 정신에도 좋고 도움도 많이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지나간 자신과 비교하라. 이거는 저도 약간 예전부터 생각하던 건데, 남들과 비교하면은 약간 끝이 없는 느낌이거든요. 지나간 자기와 비교해도 끝은 없긴 마찬가지지만 더 나은 자신이 되기엔 요게 좀 괜찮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어떤 이상형을 따라간다, 요거는 괜찮지만 비교하고 자신을 비하한다, 요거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그런 느낌하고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탓하기 전에 방부터 정리하라. 방 정리하는 것도 자기 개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정리하다 보면 기분 전환도 되고, 없던 것도 이런 것도 있었나? 필요했던 것도 다시 재발견할 수도 있고, 또 어떤 게 앞으로 필요할 건지 이런 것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런 것도 좀 좋았고, 진실만을 말하라. 적어도 거짓말은 하지 말라. 거짓말 하다 보면은 또 거짓말이 거짓말 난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앞으로 요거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진실만으로 오히려 더 강한 힘이 생긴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다른 사람이 말할 때는 당신이 꼭 알아야 할 것을 들려줄 사람이라고 생각하라. 요거는 그냥 듣기만 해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저에게 대해서 어떤 걸 얘기해 줄 때 그냥 지나치기보다는 약간 조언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고, 그분이 스스로 얘기하는 게 있는데 경청이라고 하죠. 경청하다 보면 그분 스스로 또 얘기를 더 많이 내면의 것까지 얘기해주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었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말하라. 요거는 상대방 잘 보고 또박또박 잘 말하는 거겠죠. 요런 식이었고, 일단 크게는 이렇게 12가지 돼 있는데 좀 더 디테일하고 생각을 많이 하게 하고 싶으면은 한번 읽어보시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자신만의 법칙도 좀 만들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책 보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